아, 맞네. 그 창업 사진.
남자 둘이는 좋은 척 해. 야, 새로 좋은 척 해라. 너네도 하면서 이렇게.
뿌이 동영상임. <laughs>
아, 찍지 마. <laughs> 어색함이 여기까지 느껴진다. <laughs> 완전 그만하잖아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편집하시고.
<laughs> 오케이.
편집.
오케이. 일단 저 구경꾼 사진 찍는 것 좀 어떻게?
예.
저는 1, 1학번에서 장구를 쳤었던 박수환입니다.
13학번에서 북 맡았던 한승우입니다.
13학번 박정기이고 유흥에서는 장구 쳤었습니다.
13학번 최동하고요. 저는 북 전담에서 맡았었습니다.
1학번의 김선호고요. 네, 유흥에서 쇠를 맡고 있습니다.
취직하는데 뭐 걱정도 되고
약간 싱숭생숭합니다. 사실 탈유니가 꿈이었는데 뭔가 떠난다고 하니까 약간 아쉬운 점이 없지 않아 있고,
미련이 많이 남을 줄 알고 학교에 오래 남아있고 싶었는데 막상 졸업을 해보니까 홀가분한 느낌?
또 이제 한편으로는 설레기도 하고, 네, 좀 아쉽기도 하고요. 네.
답답합니다. 뭐 초가학기라서 취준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애들이랑 놀 수 있는 것도 아니고.
12년도에 어르신들 잔치 같은 데에서 봉사활동도 하고 공연도 하고 온 기억이 있는데,
음식 각자 먹고 싶은 거 사와서 이렇게 나눔하는 행사가 있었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아니면은 막 형들이랑 놀러 다녔던 거 그런 거.
제가 1년 반 동안 회장을 하면서 그동안 많은 일들이 벌어졌어요. 네. 뭐 36만 원이 이제 공중에 증발하는 사건이라든지.
정말 진짜 너무 많은 기억들이 사실 기억에 남아서, 그런데 이제 제일 그냥 최근의 기억인 그냥 누리엠 결혼식 때가
햄들이랑 첫 공연 올라갈 때 되게 두근댔던 거랑 애들이랑 이제 마지막 공연하고 내려와서 아쉬웠던 거랑.
나가세요.
빨리 당장. 아, 진심인데 이걸 몰라주네.
여러분, 탈유니 화이팅! <laughs> 여러분, 학점은 중요하잖아요. 어떻게든 취업은 될 거예요, 여러분. 화이팅!
저는 되게 동아리에서 재밌게 놀다 가는데 이제 동아리 남아있는 친구들도 재밌게 놀다가 갔으면 좋겠습니다. 유흥에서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어요.
다들 아프지 말고 몸 건강히 열심히 활동하다가 행복하게 졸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딱 장려가 마지노선이었는데 적어도 우수상은 얘들이 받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. 네, 얘들 열심히 연습 많이 하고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. 저희 없어도 앞으로 유흥이 건재하길 빕니다.
사실 동아리라는 게 대학 생활에 있어가지고 딱히 중요하진 않잖아요. 뭐 특히 사물놀이는 뭐 잘한다고 해가지고 도움되는 것도 아니고, 그래도 저는 유흥에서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즐거운 추억들도 많이 만들 수 있어서 되게 즐거웠거든요. 그래서 유흥을 거쳐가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유흥이 좋은 추억으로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끝, 끝, 끝. 아, 졸업을 앞둔 심정이 어떤지. 좋은 기억은 없어?
없어요. <laughs>
박정기 씨, 이 영상을 왜 만들게 된 거죠?
이거요? 이제 복학하면 친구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 만들어주고 밥 친구를 <laughs> 얘들아 나 복학하면 니네밖에 없다. 밥 같이 먹어줘야 해.
자기 PR 영상인가요?
<laughs>